오늘은 자동차 팬들이 기다려온 날입니다. 기아, 현대, 그리고 제네시스의 epic showdown이 펼쳐집니다. 이 짜릿한 이벤트는 바로 한국에서 열리며 이 자동차들은 강력한 파워, 세련된 스타일, 그리고 놀라운 퍼포먼스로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넘버원, 제네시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현대차. 요즘 정말 시장을 휩쓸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할 특별한 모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진짜 대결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이건 심장이 뛰는 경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Rev&Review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 제네시스 95의 완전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제네시스가 미래형 럭셔리 세단의 방향을 제시하며 완전히 새로운 수준의 품격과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제네시스 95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대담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면부에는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이 더욱 넓어지고 그릴 내부의 패턴이 다이아몬드 셀 스타일로 정교하게 다듬어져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ultra slim한 매트릭스 LED로 변경되어 야간 시야 확보는 물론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에서는 공기역학적 곡선이 강조되며 도어 손잡이가 차체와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21인치 에어로 휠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고려한 완벽한 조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이중 라인 rear lamp가 입체적으로 구현되어 있고 새롭게 설계된 리어 디퓨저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연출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 차는 정숙함 속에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제네시스만의 디자인 철학을 완벽히 담고 있습니다. 이제 퍼포먼스를 살펴보겠습니다. 2026 제네시스 95는 완전한 전동화 모델로 출시됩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이 장착되어 최고 출력 530마력, 최대 토크 75kgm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0에서 100km/h까지 가속은 단 4.1초, 그리고 전자식 AWD 시스템이 상황에 따라 토크를 정밀하게 분배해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배터리는 110kWh급 초고용량 리튬 배터리가 적용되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720km를 주행할 수 있으며 350kW 급속 충전기를 사용할 경우 18분 만에 80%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제네시스는 이번 모델의 차세대 기모션 드라이브 시스템을 탑재해 코너링 시 차체 균형을 자동으로 제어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차선 중앙 유지 시스템이 한층 정교해져 마치 운전자가 아닌 차가 운전을 하는 듯한 부드러운 감각을 제공합니다. 제동 시스템 역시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로 업그레이드되어 제동력과 내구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번엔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2026 제네시스 95의 인테리어는 조용한 품격이라는 단어가 어울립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고급 천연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대시보드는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 정보와 인포테인먼트를 완벽히 통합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새롭게 디자인된 e스포크 구조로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을 주고 햅틱 피드백을 통해 다양한 알림을 전달합니다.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무드라이트 시스템은 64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감정 상태에 맞춰 자동으로 색이 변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 스마트 컵홀더, 그리고 제네시스 AI 비서가 내장되어 있어 운전자의 음성 명령으로 내비게이션, 음악, 공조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플래그십 모델답게 넓고 쾌적합니다. 리클라이닝 기능과 통풍, 마사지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으며 리어 모니터를 통해 영화 감상이나 화상회의도 가능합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렉시콘 프리미엄 오디오가 탑재되어 18개의 스피커가 차량 내부를 콘서트홀처럼 만들어줍니다. 또한 실내 소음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정숙하며 노면 진동까지 세밀하게 차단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시장 기준으로 2026 제네시스 95의 시작가는 약 1억 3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트림은 옵션에 따라 1억 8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약 9만 달러에서 12만 달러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은 다소 높지만 전동화 powertrain, 첨단 기술, 그리고 럭셔리 브랜드의 가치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종합적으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Rev&Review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6 현대 KG의 완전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함께 이 멋진 신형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6 현대 KG는 현대가 내세운 새로운 중형 세단으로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주행 성능에서 완전히 새로운 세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전면부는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기존 현대 세단의 라인업에서 한층 진보된 형태로 낮고 넓은 그릴 디자인이 차체의 안정감을 강조합니다. 그릴 내부에는 디지털 패턴 LED 조명이 적용되어 야간에는 미래지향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헤드램프는 얇고 날카로운 형상으로 변경되었고 마치 전기차를 연상시키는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측면 라인은 쿠페형 roofline을 이어받으면서도 공기저항을 줄이는 유선형 형태로 다듬어졌습니다. 20인치 알로이 휠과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은 강렬한 역동성을 보여주며 후면부에서는 새로운 C자형 LED tail lamp가 차량의 폭을 시각적으로 넓혀줍니다. 전체적으로 2026kg는 전통적인 세단의 품격과 스포츠카의 감각이 결합된 완벽한 조화를 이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6 현대 KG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형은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304마력과 43kgm의 토크를 발휘하며 상위 trim에는 3.5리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380마력, 토크 54kg에 달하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여기에 8단 dual clutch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변속 반응이 더욱 빠르고 부드럽습니다. 0에서 100km/h 가속은 약 5.3초로 기존 세대보다 약 0.7초 단축되었습니다. 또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 제어식으로 세팅되어 스포츠 모드에서는 단단하고 다이내믹한 반응을, comfort 모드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현대는 이번 KG 모델에서 정숙성을 위해 차체 하부에 이중 흡음 패널을 추가하고 windshield에 noise canceling 유리를 적용하여 고속 주행 시 실내가 매우 조용합니다. 이제 인테리어를 살펴보면 정말 미래형 현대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진화했습니다.
내부 디자인은 단순하지만 고급스럽게 정돈되어 있고 운전석 중심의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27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하며 OLED 패널이 적용되어 생생한 색감과 높은 해상도를 자랑합니다. 또한 중앙 콘솔에는 터치식 공조 패널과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배치되어 깔끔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평평한 D컷 형태로 변경되었고 촉감 좋은 가죽과 메탈 인서트로 고급감을 더했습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이 적용되었으며 16방향 전동 조절 기능과 마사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reclining 기능과 독립 공조 시스템, 그리고 중앙 팔걸이에 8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뒷좌석 승객도 편리하게 온도, 음악, 커튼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실내 조명은 64가지 ambient light로 구성되어 있고 음악 리듬에 따라 색이 변하는 다이내믹 모드도 제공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보스 프리미엄 14 스피커로 구성되어 실내 어디서든 콘서트홀 같은 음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K기에는 현대의 최신 스마트센스 3.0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자율주행 2단계 수준의 주행 보조가 가능합니다. 차선 중앙 유지, 고속도로 자동 차선 변경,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충돌 경고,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AI 학습형 운전 보조 시스템은 운전자의 주행 습관을 분석해 맞춤형 주행 반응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기본 trim이 약 4,300만 원부터 시작되며 상위 trim인 3.5 터보 AWD 모델은 약 5,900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가 예정되어 있. 안녕하세요 여러분. Rev&Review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모델, 바로 2026년형 기아 100의 자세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 차는 기아가 미래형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력을 집약시킨 모델로 세단과 SUV의 경계를 허무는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외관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026 기아 100의 외관은 첫눈에 봐도 강렬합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새로운 시그니처 라이트 바가 적용되어 있고 전조등은 매트릭스 LED 기술로 세련된 빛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그릴은 기존의 tiger nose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훨씬 넓고 낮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측면부는 유려한 곡선과 날렵한 캐릭터 라인이 강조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휠 디자인도 매우 독특한데 aerodynamic을 고려한 21인치 알로이 휠이 기본 적용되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LED tail lamp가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며 전면과 조화를 이루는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완성했습니다. 디퓨저 디자인도 공기 흐름을 세밀하게 조정해 주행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이번 기아 100은 단순히 디자인뿐 아니라 퍼포먼스 면에서도 엄청난 진화를 이뤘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의 2세대 버전을 사용하여 무게 중심이 낮고 주행 밸런스가 탁월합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은 450마력, 최대 토크는 70kgm에 달하며 제로백은 단 3.9초에 불과합니다. 주행 감각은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지만 동시에 즉각적인 가속 반응을 보여줍니다. AWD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최신 고밀도 셀을 사용해 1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가 약 620km에 달합니다. 초고속 충전 시스템도 지원되어 10분 충전으로 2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대폭 개선되어 열 효율성과 수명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그리고 커스텀 모드까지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취향과 상황에 따라 세밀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가변 댐퍼가 적용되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한마디로 미래적인 공간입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운전석부터 센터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습니다. 모든 차량 기능은 터치 기반으로 조작할 수 있으며 음성 인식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어 운전 중 손을 사용하지 않고 대부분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평면형 디자인으로 세련된 인상을 주며 조작감 또한 매우 정교합니다. 시트는 친환경 가죽과 재활용 섬유 소재를 사용해 제작되었으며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1열은 물론 2열 공간도 넓고 쾌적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루프에는 스마트 글래스가 적용되어 터치 한 번으로 투명도 조절이 가능하며 햇빛 차단과 개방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가 탑재되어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생생한 음질을 선사합니다. 기아 100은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을 탑재해 운전자가 한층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3세대 시스템은 차량이 차선, 속도, 교통 흐름을 자동으로 판단해 최적의 주행을 유지합니다. 또한 AI 기반 학습 기능이 포함되어 운전자의 습관을 파악하고 상황에 맞는 보조를 제공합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도 완전히 자동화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운전자가 차량 밖에서 원격으로 주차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도 궁금하시죠? 2026 기아 100의 기본형 모델은 약 6,200만 원부터 시작하며 long range dual motor 버전은 약 7,800만 원, 그리고 하이퍼 퍼포먼스 GT 버전은 약 9,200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물론